윈도우에서 Git 사용하기입니다. 일단 리눅스에 설치하는 방법도 알아보고요. 맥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윈도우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리눅스에 설치하는 방법인데요. 리눅스에는 여러 가지 배포판들이 존재합니다. 이 페도라 계열이라고 하는 건 다음과 같이 yum이라는 패키지 관리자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응용 프로그램을 찾아주고 설치해주는 도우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페도라 계열은 이 yum install을 통해서 Git을 설치할 수 있고요. 데비안 계열의 경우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우분투라는 리눅스 배포판인데 그것이 데비안 계열입니다. 데비안 계열의 리눅스에서는 이 apt-get이라는 패키지 installer를 통해서 이 Git에 대해서 설치하게 되고요. 또는 지금 아래 보이시는 링크에서 리눅스용 배포판을 소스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맥에는 기본적으로 Xcode라는 그 개발용 IDE 통합 개발 tool이 있는데요. 그 Xcode라는 tool을 설치하고 나면 Command Line Tool이라는 프로그램이 따라오게 되고, 이 Xcode Command Line Tools를 설치하게 되면 바로 Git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Mavericks 이후, 그러니까 한 10.0.9 이후부터는 터미널에서 git이라는 명령어를 실행만 해도 바로 이 맥에 Git이 설치되게 됩니다. 최신 버전 설치하는 것은 리눅스와 마찬가지로 직접 이 Git 소스 repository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래 보이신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직접 소스 코드 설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드를 받으실 수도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GitHub의 Git 코드를 직접 관리하는, Git으로 Git 코드를 관리하는 그 repository 저장소라고 하는데요. 그 저장소가 존재하는데 이 저장소에서 직접 가장 최신의 소스 코드를 받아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설치하려면 이 의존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소스를 컴파일하기 위해서 또 이 소스를 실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응용 프로그램들을 반드시 다 그 package installer라는 걸 통해서 설치해 줘야 되고요. 이 과정은 리눅스에 해당합니다. autotools나 curl, 그리고 glib, 그리고 OpenSSL 그리고 exfat인가요? 네, 이런 iconv 라이브러리 같은 이런 의존성이 있는 라이브러리들이 설치한 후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리눅스에서 출시되었기 때문에 윈도우 버전으로 porting을 한 건데요. 이 porting을 하는 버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공식 배포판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요. 근데 지금 저희 수업에는 리눅스 서브 시스템에 설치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공식 배포판 같은 경우는 이 shell 스크립트를 위해서 Cygwin이라는 이 가상화 머신이 사용되는데, 그거보다는 리눅스의 실제 OS 위에 올라가 있는 shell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것이 수업에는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돼서 리눅스 서브 시스템에 있는 이 Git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처음 소개 때 설명드렸던 WSL인데요. Windows Subsystem for Linux의 약자고요. 리눅스 개발 환경을 윈도우에 탑재시킨 그런 기능입니다. 2018년인가요? 2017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현재는 거의 완벽하게 안정적으로 돌아가지만 한 가지 파일 I/O의 성능에 약간의 이슈가 있습니다. 이 실습을 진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윈도우즈가 갖고 있는 파일 시스템 위에 리눅스가 가지고 있는 파일 시스템을 가상화해서 올렸기 때문에 파일 성능이 조금 떨어져서 파일을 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그 리눅스라는 걸 윈도우즈에 올릴 건데 그 리눅스를 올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윈도우에서 하는 거고, 그 환경 위에 어떤 배포판을 설치하느냐는 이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 중에 우분투라는 리눅스 배포판을 사용할 건데요. 이 오픈소스 친화적인 리눅스이기 때문에 다양한 배포판들이 존재합니다. 여러 개발자들이 모여서 이 여러 가지 갈래의 리눅스 배포판들이 생겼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그 기능이 가장 안정적이고 사용하기 편한 것이 우분투고요. 그래서 네, 저희 수업에서는 이 우분투 배포판을 이용해서 수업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이 윈도우 subsystem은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Subsystem for Linux 설치를 하고 리눅스 배포판 선택해서 설치하고 배포판을 초기화하는 과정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 이어서 이거에 대해서 실습으로 진행할 테니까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PowerShell이라는 걸 윈도우즈에서 실행을 해야 합니다. 이건 윈도우 실행 버튼을 이용해서 실행하실 수도 있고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응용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owerShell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야 되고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한 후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Enable Window Optional Feature Online Feature Name Microsoft Windows Subsystem Linux라는 이 Subsystem Linux feature를 enable 해주는 이런 명령어를 실행하면 이 설치 과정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것이 완료되면 윈도우즈가 재시작되고요. 재시작된 윈도우에서 store에 들어가서 다운로드에 그러니까 윈도우 store에 들어가시면 그 리눅스 배포판을 설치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리눅스 배포판을 설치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리눅스 배포판이 윈도우 위에 올라가게 되고요. 뭐 command line으로 설치할 수도 있고요. 직접 다운로드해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store에서 아까 설명드렸던 store에서 설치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이것이 윈도우 store고요. 이 store 안에 설치하는 방법, 여기 서치에서 검색을 해서 설치하거나 또는 이 Run Linux on Windows라는 이 페이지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배포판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이 중에 저희는 우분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받으시면 우분투를 누르시면 store에서 여기 get 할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버튼이 있고요. 하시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분투를 설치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설치 과정이 끝나고 리눅스에서 쓸 이 username을 입력하게 하는데요. 저희는 이 강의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user라는 이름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user라는 이름을 사용할 거고요. 각자 본인이 주로 사용하시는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문으로 되어 있는, 소문자로 되어 있는 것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네, 설치가 끝나고 나면 그 리눅스는 윈도우즈처럼 윈도우즈 업데이트가 있듯이 리눅스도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이 package installer, Git 설치할 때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이 package installer를 통해서 이 응용 프로그램과 리눅스의 어떤 시스템들을 업데이트하게 되는데 이 apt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 sudo라는 명령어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한다는 명령어고요. 띄고 apt, apt라는 이 실행 프로그램이고요. 얘는 이제 패키지, 우분투의 패키지를 설치해주는 실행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업데이트라는 명령을 실행하는 겁니다. 이 package installer가 패키지들을 업데이트해라라는 명령어고요. 요 and 두 개를 통해서 이 두 가지 명령을 동시에 수행하게 해주는 겁니다. 또는 이것을 하지 않고 여기서 엔터를 치고 쭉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이 업데이트는 이 소스 파일들, 내가 설치하고 있는 패키지들이 업데이트 되었는지 그 소스, 그 어플리케이션의 소스들을 업데이트하는 거고요. 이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뜨면 이 업그레이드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패키지를 업그레이드 하게 됩니다. 한 번에도 실행할 수 있고 끊어서 두 개 나눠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완료되고 나면 이 관리자 권한, sudo 권한으로 이 패키지를 설치하게 되는데 이 apt install, 이 앱 package installer의 install이라는 설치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git을 설치해라 라는 그런 명령 구문입니다. 이 우분투 실행 후에 그 프롬프트가 떴을 때 예전 도스 창 같은 거죠. 쉘 프롬프트가 떴을 때 거기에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은 이 명령을 입력해서 git을 설치하시면 윈도우즈 아래, 윈도우즈 subsystem 리눅스 아래 우분투를 설치하고 git을 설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git의 최초 설정이 필요한데요. Git은 지금 보이시는 그 아래쪽에 보이시는 세 개의 설정 파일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렵고 헷갈리는 부분인데요. 이 git을 처음 설치하고 나면 root 폴더 etc라는 폴더 아래에 여기에 환경 설정 파일들이 다 있는데요. 윈도우즈로 치면 registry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 git config라는 파일이 생겨서 여기에 기본적인 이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사용할 configuration, 이 설정 파일 설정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물결 표시는 리눅스에서 홈 폴더를 이야기합니다. 내 파일들의 루트, 윈도우즈에서도 사용자 아래에, 사용자 이름 아래에 있는 그 폴더들, 다운로드와 문서와 데스크탑 상위에 있는 그 폴더가 되겠고요. 이 물결 표시 뒤에 .gitconfig이라는 파일이 생겨서 이 사용자마다 설정하게 되는 config 파일이 또는 .config/git/config이라는 파일, 이 두 파일들의 이 사용자를 위한 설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리눅스는 여러 사람이 한 시스템을 사용할 수도 있는 구조기 때문에 윈도우즈도 그렇긴 하지만 윈도우즈는 주로 personal 컴퓨터에 조금 특화되어 있죠. 한 사람이 쓰는 경우가 더 많은데 리눅스의 경우는 여러 사람이 접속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사용자마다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repository 저장소 아래에 .git/config이라는 파일이 생깁니다. 이것은 실제로 내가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 폴더 아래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프로젝트에 해당하는 config 설정들이 들어가게 되고, 이 설정들은 이 세 가지 이 아래서부터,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설정이 되고 덮어쓰게 됩니다. 각 설정을. 그래서 저장소의 설정이 가장 우선시 되고요. 그 다음 사용자 설정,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이 적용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git config이라는 명령어를 프롬프트에 입력해서 확인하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윈도우즈의 공식 배포판을 설치할 경우, 지금은 저희가 윈도우즈에다가 리눅스를 설치하고 그 아래에다가 Git을 설치했는데, 공식 배포판은 이 리눅스 파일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etc 폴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it config을 홈 디렉토리에서 찾기 때문에 이 윈도우즈 아래 user 아래 디렉토리에 git config을 넣어서 하게 되고요. 네. 이 etc config 파일을 경로 그 윈도우즈에서 똑같이 이 경로에서 찾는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스템 루트 상대 경로에서 찾는데 이 문제가, 그러니까 제가 배포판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porting을 통해서 윈도우즈에 설치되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이 조금 오류나 어색한 부분이 좀 존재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즈의 버전 2.0부터는 지금 보시는 Document and Setting 아래 All User의 Application Data 밑에 Git 밑에 config에 저장되게 되고요. 시스템이. 네. 비스타 이후에서는 Program Data 밑에 Git 밑에 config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설정 파일의 경로는 git config -f 파일 명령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관리자 권한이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이 설정을 가장 기본이 되는 설정은 누가 Git을 사용하냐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git config global user.name을 통해서 이 사용자, 내가 Git을 통해서 어딘가에 파일을 올릴 때 이 사용자가 누군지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사람의 이메일 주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이유는 이 Git이라는 것이 여러 사람이 협업하는 이 버전 관리 tool이고 버전이 바뀌었을 때 그 매 commit마다 unique한 값을 갖는데요. 그때 이 commit을 책임진다는 의미에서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게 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기본이 되는 이름과 이메일이 됩니다. 그래서 오픈소스에서 여러 사람이 commit하고 push하고 pull하고 했을 때 이 history에서 누가 올렸는지를 찾아주게 되는 그런 개인정보고요. commit할 때마다 이 정보를 사용하고요. 네, 한번 commit한 후에는 정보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한 repository에 대해서 계속 한 이름을 사용하게 됩니다. 한 컴퓨터에서. 네, 그래서 git config --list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지금까지 세팅했던, 설정했던 이 설정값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특정 키를 config 뒤에 입력하게 되면 그 키에 해당하는 값을, value를 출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git 도움말은 git help 뒤에 어떤 명령어를 주면 도움말이 나오고요. 또는 그 명령어 뒤에 --help 파라미터를 전달하면 나오게 됩니다. 또는 이거는 man은 매뉴얼이 나오는 리눅스의 기본 프로그램이고요. man 뒤에 git dash 그리고 명령어를 입력하면 그 명령어에 대한 매뉴얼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Git과 GitHub에 대한 Git의 설치에 대한 기본 Git 설치를 알아봤습니다.